안녕하세요. 사주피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자년 어, 임수일간의 흐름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수일간은 본래 응축의 에너지를 주관하는 대표 선수이고 음권에서의 가장 주장에 해당하는 어, 그런 기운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경자년의 양인, 그 임수의 기운이 극대화되는 응축의 기운이 가장 강해지는 시점을 단기적으로 맞이하게 됐죠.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흐름의 구간대에 놓여져 있는가에 따라서 그 변수가 굉장히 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 해자축 대운의 음권에 놓여진 임수일간부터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자축, 이렇게 계절로서는 겨울에 해당하는 비율을 둘 수 있고 어, 수세의 기운이 굉장히 강하다라는 측면을 놓을 수 있는데, 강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현실적인 삶에서의 강하다라는 개념으로 논할 것이 아니라 가장 본질에 근접하고 충, 어, 거기에 근접한 상태의 에너지대이다 라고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서 병화가 강할 때는 확산의 성분이 가장 병화스럽다라는 표현이고, 임수가 해자축을 만났을 때는 임수에 응축하는 기운이 가장 어, 이렇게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수가 해자축 대운을 지나는 어떤 흐름이다라고 했었을 때는 반드시 무토가 필요합니다. 무토라고 하는 것은 임수를 걸러주면서 활성인자인 계수로 어, 효용성 있게 쓰여질 수 있는 기본 토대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병화가 같이 아우러져 필요하죠. 임수가 존재하는 구간의 계절은 그러하지만 임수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그 주변의 에너지들은 병화를 통해서 또 다른 인출작용의 허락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해자축을 지나는 임수일간은 보편적으로 무토를 가장 선용하면서 병화를 보조로 같이 쓰게 되죠. 그래서 그런 과정에서 원명의 무토나 혹은 술토나 혹은 인중무토나 구비되어 있는 어떤 조건을 가지고 있는 임수일간이다라고 하면 경자년을 변화나 발전을 위한 기회로 활용해 볼 수 있는 조건이 들어갑니다. 그러나 그것이 결여된 상태에서의 경자 양인의 어떤 그 강한 파도를 만나게 된다라고 하면 나의 강한 에너지 혹은 나의 고집과 기질이 피어지는 상태로 인해서 생기는 문제점을 피해가기 힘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부분을 잘 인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특히 해자축의 대운을 지날 때, 특히 작년부터 해자축의 세 년을 같이 지나는 이 상태에서는 온전하게 쓰여질 수 있는 무토와 술토와 인중무토, 인중무토가 훼손됨이 없이 존재할 때에 어, 흐름을 잘 활용할 수 있는 기본 개연성이 있다라고 보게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인묘진의 봄의 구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인묘진. 이제 목기에 해당하는 그 봄에 해당하는 시절로서 목에 나무의 기운이 굉장히 활성화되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나무의 기운이 서서히 등장해서 뻗쳐나가는 상태의 임수일간. 임수는 본디 응축을 주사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나무 자체를 그대로 보게 되면 나무가 내가 표현하려고 하는 어떤 재능과 성질이 지체당하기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시 마찬가지로 무토가 역시 필요합니다. 병화와 마찬가지죠. 그런 상태에서 경금이 들어오고 자수의 에너지가 발동을 하게 되는 상태가 됐을 때에는 조금 문제가 될 소지가 있겠죠. 그러나 역시 원명에 천간으로는 무토, 지지로는 인목, 혹은 뭐 이런 어떤 에너지들이 같이 구비되어 있다라고 하면 능히 어, 생각을 많이 하거나 조심스러운 부분들은 있겠으나 극복하고 넘어갈 수 있는, 활용할 수 있는 운의 조건을 맞이할 가능성이 있겠죠. 다만 이제 진대운을 지나는 상태다 혹은 진월에 태어났다라고 했었을 때에는 신자진 수국을 짜게 되면서 신금이 발동을 하게 되죠. 역시 신금이라고 하는 것은 임수의 장생지로서 어, 수세의 흐름을 가중하는 상태가 되므로 진월에 태어난 임수일간이나 혹은 어, 진대운을 지나는 임수일간은 경자년에 조금 더 신중한 행보, 조심스러운 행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원명에 무토가 투관돼 있거나 지지에 인목이 있거나 등등등이 있은 어떤 구비 조건이 됐었을 때에는 어, 난세에 나름대로의 역량을 발휘할 만한 어떤 기본적인 조건, 호조건들을 얻어갈 개연성이 존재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사오미의 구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오미 구간은 양권의 기세, 화기의 기세가 굉장히 강한 상태가 되죠. 밖으로 번져가고 확산하는 에너지가 강한 상태가 되므로 임수가 주변에 인묘진부터 해서 사오미까지는 임수가 주변에 근본적인 본질적인 효용성을 얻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쓰임새, 주변에서 나를 불러주는 역할, 내가 각광받을 수 있는 조건이 많이 만들어지는 기본적인 상태인데, 더불어 경자년의 흐름이라고 하는 것은 물기의 수세의 흐름, 유량의 유입이 좀 더 많아지는 상태가 되므로 내가 쓰여지는 상태의 에너지가 좀 더 강해질 수 있다. 혹은 좀 더 각광받거나 좀 더 할 일이 많아지는 어떤 책임감이 더 늘어나는 발전의 상태를 얻어갈 수 있다. 물론 사오미 계절에 출생하였으나 수세가 병이 아니어야 되는 조건이 따라붙겠습니다. 더불어서 만약에 오화가 존재하고 있거나 미토가 존재할 때에 작용하게 되는 좌우충의 어떤 그 변동, 변동 혹은 뭐 수리, 수정, 조탁에 대한 의미들은 불면하겠죠.
어, 사화 같은 경우가 있을 때는 사중무토가 암암리에 존재하면서 사중경금의 수원, 발수의 작용을 같이 하는 작용들은 조금 더 상등급의 개념으로 봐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신유술의 어, 가을의 구간을 지날 때에 임수일간의 희계를 한번 보겠습니다. 가을에는 어, 기본적인 원칙이 항상 경금이라고 하는 열매가 완성되는 구간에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금이 천간에 이렇게 세년이라고 하는 어떤 구간에서 투간되어 있는 조건은 어, 경금을 제대로 숙성시킬 수 있는 어떤 천명의 흐름에 부합을 하게 되는데, 역시 이 경금이 제대로 숙성되기 위해서는 내가 금생수의 어떤 인연으로서 경금과 직접적인 관계를 맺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도 불편해지고 나도 불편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수는 경금과의 관계에 직접적인 관여를 하지 않는 것이 필요하며 반드시 무토를 통해서 어떤 그 사안을 자체를 조율해 나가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며 병화도 필요하겠고 정화도 같이 요구되겠습니다. 경금을 잘 익힌다. 가을에, 한가을에 경금이 어, 제대로 된 때를 만나서 숙, 숙성될 때에 임수가 제대로 역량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직접 관여하지 않아야 된다. 그러면 이것은 상사의 관계일 수도 있고 어른 부모의 관계일 수도 있고 윗사람과의 관계인데, 가능하면 한 다리 건너서 무토라고 하는 법이 집행되어지는 과정과 어떤 합리적인 행위를 통해서 어떤 그 시스템적인 입장에서 나를 약간 변질되는 에너지로 변화시킴을 전제로 해서 신유술 대운을 지혜롭게 넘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필요하다. 아, 직접적인 관여보다는 간접적인 관여가 좀 더 낫다라는 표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편에서는 갑목이라고 하는 인자가 특히 이 유월 대운에는 굉장히 많이 필요하게 되겠죠. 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그렇게 해서 어, 경금이라고 하는 인자가 맑고 아름답게 혹은 뭐 완전하게 온전하게 뿌리를 내릴 수 있고, 뿌리를 내리거나 혹은 제대로 그 숙성돼서 드러날 수 있게 하거나, 그 다음에 임수라고 하는 조건이 탁해지지 않게 만들어주는 요인으로서 갑목이라고 하는 요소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표현을 할 수 있겠고, 역시 신자진 수국을 짜는 어떤 신금대운의 흐름에 있어서는 많이 조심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술토 대운에 있어서는 조금 재미있게 변화가 되는데요. 술토는 씨앗이 남겨지는 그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새롭게 반드시 갑목이라고 하는 어떤 발산의 인자, 새로운 탄생의 인자, 새로운 생명력과 창조의 인자, 그것이 현실적인 현상계에서는 말하고 표현하고 그 다음에 교육, 교육을 하는 부분들, 건설, 토목 관련된 분야, 이런 쪽에서의 어떤 그 발전성, 그런 쪽에서의 어떤 자신의 행보를 구축해 나가는 것은 도움이 되겠다라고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임수일간은 하시를 막론하고 무토라고 하는, 그 다음에 병화라고 하는 조건을 겸비하고 있어야 임수의 그 쓰임새 자체가 어, 굉장히 주변에 부드럽게 자리매김되면서 효용성이 극대화될 수 있겠다라고 보게 되며요. 어, 특히 올해같이 자수 양인이 들 때에는 반드시 무토의 효용성이 중요하다라는 점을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고집을 많이 피우면 곤란하다라는 부분들이 이천이십 년 경자년의 가장 중요한 임수의 덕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이만 임수일간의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주 피디입니다.